오늘 하루 수업을 마치고 부실로 향한다.
부실에 가까워질수록 주변이 조용해진다. 나는 슬리퍼 끄는 소리를 울리며 부실 앞으로 다가갔다.
꽤 빨리 온 것 같은데 뭐 어차피 계시겠지?
오늘은 종례가 빨리 끝나서 곧장 이곳으로 왔다. 평소와 비교해 상당히 빠르게 도착했다.
오늘은 이겼을 수도 있어.
딱히 경쟁하는 건 아니지만 나는 말소리 서클 명패가 걸린 문을 두드렸다.
어?
평소 같으면 책에 있던 선배님이 하이리 타마에 라고 말했을 텐데 오늘은 아무런 대답도 없다.
선배 들어가도 되나요?
불러봐도 대답이 없다.
이, 이건...
어쩌면 처음으로 선배보다 빨리 부실에 온 것일지도 모른다. 괜히 기분이 좋아진다. 부실 열쇠는 선배에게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선배를 기다리자. 선배가 어떤 표정을 지을지 기대된다.
선배 빨리 안 오시나?
승리를 확정짓기 위해 부실 문고리를 비틀어보니
어라?
철컥하고 문고리가 돌아간다. 문이 너무 쉽게 열려버렸다. 삐걱거리는 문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린다.
깜빡하고 안 잠그셨나? 아니, 그럴 리가 없지.
살짝 열린 문틈새로 케케 묵은 종이 냄새와 온갖, 온갖 잡화의 냄새가 코를 간지린다. 평소와 같은 냄새, 말소리 서클의 냄새다.
뭐야, 선배 계셨으면 대답해주세요.
나는 문을 확 밀었다. 이 문 너머엔 분명 선배가 말소리 서클 대표 시노노메 우타노가 장난스럽게 웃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진짜 없네?
반드시 있을 거라 생각했던 선배가 부실에 없다. 다만 선배의 가방만이 책상 위에 덩그러니 놓여있다.
뭐야, 화장실이라도 가셨나? 이긴 줄 알았네.
드디어 선배보다 일찍 왔다 생각했는데 아쉽게 됐다. 나는 그다지 넓지 않은 부실을 둘러보며 가방을 책상 위에 놓고 앉았다. 등받이에 몸을 푹 맡기자 희미하게 삐걱거리는 소리가 난다.
많이 더워졌다.
나는 곧바로 일어나 부실 창문을 열었다. 시원한 바람이 기다렸다는 듯 실내로 들어온다.
やあ少年。
나는 부실 문 열리는 소리에 뒤돌아보았다.
선배.
시노노메 우타노가 커다란 골판지 상자를 들고 나타났다.
悪いが部室の扉を閉めておいてくれたまえ。
아, 알겠어요. 말씀해주셨으면 문도 열어드렸을 텐데.
うむ、ありがとう。なーに、君はまだ来ていないと思ったのだよ。
선배가 골판지 상자를 책상 옆에 내려놓았다. 교복을 탁탁 털고 어깨에 흘러내린 머리카락을 뒤로 넘긴다.
君が来るまでに運び込めると思ったのだが、少々遅かったようだ。
선배가 아쉬운 표정을 지으며 바람드는 창가로 걸어간다.
君が部室へ入ってくるのを見られないとは残念だ。今日は何かが起こるかもしれん。
불안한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冗談だ。
선배가 미소 짓는다. 오늘도 평소와 다름없는 선배다.
그건 그렇고 그건 뭔가요?
나는 가볍게 상자를 들어보려 했다. 그런데 의외로 무거워서 손가락이 미끄러졌다.
아, 꽤 무거운데요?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ん？ああ、そうだな。これからはもっと君を頼ることにしよう。期待しているぞ、少年。
기대까지 하시면 곤란하지만 선배가 의지한다는 것 자체는 불만이 없기에
맡겨주십시오.
하고 가슴을 두드렸다.
頼もしいな。
선배가 어깨를 들썩이며 웃는다.
그래서 안엔 뭐가 들었나요?
상자를 가리킨다.
今夜使うものだよ。
오늘 밤?
今夜だ。
선배가 팔짱을 끼고 앵무새처럼 고개를 끄덕인다. 어제 선배가 내일 밤에 시간이 있느냐고 하셨다. 즉 오늘 밤이다. 선배가 특별히 무엇을 할 거라곤 말하지 않았는데 아무래도 이 상자 안에 있는 것을 쓰려는 듯하다.
오늘 밤, 오늘 밤...
대체 무엇을 쓰는 물건일까?
ん？当てようとしているのかな？
네.
いいだろう。だが、そこまで考えるほど難しいものではないぞ。
그렇군요.
난 이미 한 가지 답을 이끌어냈다. 이끌어냈다기보단 순간적으로 직감하고 말았다. 이럴 바엔 좀 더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내 생각이 정답일 거라 생각하며 답을 던졌다.
파티 용품인가요?
ん？
혹시 선배 오늘 생일이었나요?
선배라면 본인 생일 파티를 직접 개최해 축하하도록 이라고 해도 이상하진 않다. 선배라면 충분히 가능하다. 하지만 선배의 대답은
いや、違うが。
에? 헛짚었다. 아쉬우면서도 다행스러운 신기한 기분이 들었다.
아니었나요? 선배라면 본인 생일 파티를 직접 개최해 축하하도록 이라고 하실 줄 알았죠.
少年、私はそこまで悲しい人間に見えるか？
선배는 풀이 죽은 듯 보였다.
정말 죄송합니다.
변명하지 않고 사과한다.
<laughs> まあいいさ。いつかそれは君に祝ってもらうことにしよう。そして、ちなみに答えはこれだ。
선배가 상자 뚜껑을 살며시 열었다. 나는 그 안을 들여다보았다. 안에는 천 같은 것으로 감싸진 무언가가 들어있다. 정교한 물건이라도 들어있는 걸까? 완충제도 몇 개씩 들어가 있어 꽤 중요한 물건인 듯하다.
뭔가요, 이게?
이렇게 봐도 뭔지 알 수 없었기에 직접 물었다. 천체 관측 아닐까? 선배는 잠시 기다리도록 하더니 뒤적뒤적 완충제를 꺼내어 조심스럽게 천을 벗기기 시작했다. 그 속에 있는 것은
마, 망원경이다.
상자 속에서 나타난 것은 망원경이었다.
한눈에 느껴질 만큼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망원경. 나도 초등학생 때 샀던 저렴한 망원경이 있는데 그것과 비교할 바가 되지 않는다.
どうだ、すごいだろ
선배가 콧소리를 내며 자랑스럽게 어깨를 편다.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밤, 밤이었던 거네요.
う。無論だとも。
조금 봐도 될까요?
ああ、構わないよ。
선배의 허가를 받아 망원경을 살펴본다. 본격적인 망원경이다. 가볍게 만져본다. 서늘하다. 과거에 이보다 훨씬 작고 저렴한 망원경을 가지고 밤하늘을, 우주를 바라보던 시기가 있었다. 그땐 진심으로 우주비행사나 천문학자가 되고 싶었고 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초등학교 졸업 문집에도 그렇게 썼을 것이다.
옛날 생각이 나네요.
이제 더 이상 그 꿈은 갖고 있지 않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도 알고 있다. 그럼에도 우주에 대한 동경과 기대 등 막연하고 거대한 이상이 항상 우리 머리 위에 있다는 것만은 변하지 않는다.
少年は使ったことはあるか？
선배가 부드럽게 망원경을 어루만진다. 가느다란 손가락이 반드럽게 미끄러진다.
네, 그럼요. 어린이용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보다 작은 거였지만요.
今は使っていないのか？
그렇죠. 잘 안 써요. 어쩌다 보니 쓸 기회를 놓쳐서.
そうか。
선배는 더 이상 묻지 않고 망원경에 천을 덮은 뒤 상자를 닫았다.
お茶でも飲もうか。
제가 탈게요. 선배는 앉아 계세요.
よろしく頼む。
선배는 책장에서 책 한 권을 꺼내어 읽기 시작했다. 나는 선배의 뒷모습을 희끗 확인한 뒤 개별 포장된 티백을 뜯어 뜨거운 물을 부었다. 머지않아 향긋한 녹차 향기가 퍼진다.
드세요.
ありがと
선배는 간내려 뜨거운 차를 태연하게 후루룩 마셨다. 나도 뜨거운 음식에 약한 편은 아니지만 방금 우린 차는 못 마시겠다. 선배가 화상을 입지 않을까 항상 걱정된다.
う。ん？どうした少年。
선배가 책에서 시선을 들자 눈이 마주친다.
아니요, 입이 데실까 걱정돼서요.
やけど？ああ。
선배는 증기가 피어오르는 찻잔을 바라보며 손톱으로 틱 두드렸다.
これくらいなら問題ない。
그래도 처음엔 백 도였고 지금도 최소 구십 도는 될 거예요.
ああ、問題ないよ。私は熱いのは得意なのだよ。
후후.
선배가 미소 짓는다. 정말이지 무엇 하나 빠지지 않고 뛰어난 사람이다. 나는 머리카락 쓸어 넘기는 선배를 무심코 응시했다. 키는 나와 거의 비슷한 수준. 오히려 클지도 모른다. 그리고 다리도 늘씬하고 길다. 모델이라 해도 의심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허벅지까지 곧게 뻗은 검은 머리가 아주 인상적이다. 같은 반 여학생들도 선배의 머리를 항상 부러워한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심지어 운동도 잘한다. 공부도 당연히 잘한다. 그러니 조금만 더.
사람들 앞에서도 잘 웃으면 좋을 텐데. 늘 그렇게 생각한다. 무덤덤한 표정으로 머릿속에 생각할 말을 주저않고 말하지, 말하기 때문에 개중에는 선배를 무서워하는 사람도 몇몇 있다. 친구인 코세이가 그중 하나이다. 부실에서의 모습을 모두가 봤으면 하지만 잘된 경우가 없었다. 애초에 시도해본 적도 없었지.
どうした少年。私に見とれていたかな。
선배가 얼굴을 들이대며 미소 짓는다. 이런 사람이다. 그렇지만 난 이게 좋다. 쓸데없는 배려도 빈말도 눈치도 필요치 않다. 익숙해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릴지 모른다. 그래도 나는 자연스레 시노노메 우타노라는 사람에게 익숙해지고 말았다. 아니요, 별로. 그래서 이렇게 농담도 할 수 있다.
ふむ、残念だ。
선배가 그다지 유감스럽지 않은 표정으로 웃는다.
いい風だ。
열린 창문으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온다. 그 바람은 찻잔에서 오르는 증기를 흔들고 선배의 머리카락과 리본을 펄럭이며 펼쳐놓은 책 페이지를 넘겼다. 아늑하다는 말이 바로 이런 거 아닐까? 그렇게 나는 생각한다. 이름 없는 시간들이 모두 청춘. 어제 돌아가는 길에 선배가 했던 말을 떠올린다. 선배가 말하는 시간이란 바로 이런 시간일 것이다. 그리 생각하니 나는 청춘의 한가운데 있노라고 실감하게 되었다. 하지만 시간이란 약속한, 야속한 법이라 언젠간 그 청춘에서 벗어나게 될 날이 온다. 머지않아. 나는 눈앞에서 다리를 꼰 채 책 읽는 선배를 힐끔 쳐다보았다. 머지않아 올해로 선배는 졸업한다. 내년이면 선배는 확실하게 떠나간다. 선배가 사라진 이 부실을, 이 시간을 나는 과연 청춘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考え事か、少年。顔が険しいぞ。
우와! 언제부턴가 선배의 얼굴이 바로 앞에 있었다. 난 놀란 나머지 몸을 뒤로 젖혔다.
驚きすぎだろう。そう驚かれるとこちらまで驚くぞ。
제, 죄송합니다.
まあいい。
선배는 다시 얼굴을 뒤로 빼며 팔짱을 꼈다.
それで何か考え事か？お姉さんが相談に乗ろう。何？今なら金は取らん。
돈을 받을 생각이셨나요? 실망이네요. 고민은, 어...
선배가 졸업한다고 생각하니 슬퍼요. 그렇게 말하지 못하겠어서 열심히 다른 것을 떠올려본다. 아, 맞다! 무언가 떠오른 순간 손뼉을 딱 쳤다. 선배가 이상한 눈빛으로 날 바라본다.
그, 오늘 밤엔 천체 관측을 하는 거죠?
うむ、無論だ。
칼답.
어디서 하나요?
ここだ。
이것도 칼답이다.
여기, 아니, 부실에서요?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 깜짝 놀랐다. 선배는 뭘 놀라느냐 하는 얼굴로 고개를 갸웃거린다.
正確には部室ではなく、この学校の屋上だ。部室からではその窓は小さすぎる。天体観測とは往々にして屋外でやるものだからな。
활짝 열린 창문을 까딱까딱 가리킨다.
아, 옥상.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 나는 생각했다.
천체 관측을 하는 건 밤이니까 당연히 동아리 시간에는 할 수 없다. 그렇담즈.
선배,
ん？
혹시 오늘 외박하실 건가요?
내가 생각한 방법은 이대로 부실에서 자고 밤에 천체 관측을 하는 흐름이었다. 선배는 순간 허를 찔린 듯 눈을 부릅떴다가 희죽희죽 웃기 시작했다.
<laughs> それも面白い。少年から泊まりという言葉が出てお姉さんは嬉しいよ。
아니면 아니라고 솔직히 말해주세요. 그리고 누나라 해봐야 일 년 차이밖에 안 나잖아요.
아무래도 착각을 해버린 모양이다. 부끄럽다.
お姉さんはお姉さんだろう。異論は認めん。
어째선지 선배는 완강한 태도를 취했다.
まあ、私がお姉さんだということは周知の事実であることが確定したので一度置いておこう。泊まりの件だが、それもいつかやろう。いや、やる。
확정인가요?
누나란 사실도 외박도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확정됐다. 이래저래 성가신 사람이다.
だが、今回は泊まりではないのだよ。ちなみに、学校への許可なんてものは取っていない。
대체 뭘 참고하라는 걸까? 선배가 입꼬리를 씩 끌어당긴다. 그렇다면 무슨 방법이 있겠나? 나에게 넌지시 힌트를 던져주는 듯했다.
아,
나는 탄식하듯 고개를 저었다. 이거 참 큰 힌트다. 선배의 머릿속이 훤히 보였다. 그 방법은 당연히
忍び込む。
몰래 들어오기.
동시에 말했다.
正解だ。
선배가 기뻐하며 웃는다.
一度は夜の学校に忍び込んでやろう。そんなことを思ったことはあるだろう。男子はそういう妄想をするのが得意だとどこかで聞いたからな。な、少年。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ならばその夢、今夜叶えるとしよう。
응?
딱 며칠 전에 했던 생각이다. 밤에 몰래 수영장에 뛰어들겠다고 그런 걸 생각하고 있었지. 그것이 오늘 밤 실행된다고 한다. 서서히 흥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하지만
どうだ？
선배가 도발하는 듯한 표정으로 말한다. 단순하게
야리마쇼!
라고 말할 수 있다면 조금이나마 나 자신을 사랑하게 될 텐데.
그래도 밤에 학교인데요. 괜찮을까요?
나는 이런 순간에 과감하게 한 발 내딛지 못한다.
何がだ？
정말로 들어올 수 있을까요?
선배라면 분명히 괜찮을 거란 믿음이 있지만 막상 하려고 하니 성격상 불안함을 더 떨칠 수가 없다. 수영장에 몰래 들어가는 망상을 했을 때도 결국 나에겐 그럴 용기가 없었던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그것이 사실이라고 느낀다. 그럼에도 선배는
無論だ。
선배가 힘차게 단언했다.
君とならたとえ失敗してもいい。どうせ少し怒られるだけだ。構わないよ。それに私は一人で天体観測がしたいのではないよ。
선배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천, 천천히 숨을 들이킨다.
君と天体観測をしたいんだ。
선배.
君の一歩立ち止まって現実を認識する姿勢は嫌いではない。ただ、時には勢いで女をベッドに押し倒すことが必要な時もあるものさ。
선배가 수줍어한다. 마지막 말은 이해하기 싫었지만 지금의 나는 실현 가능성을 떠나 시도해보고 싶다는 욕구로 가득했다. 역시 이 사람은 당해낼 수가 없다. 과거의 나를 이끌어주었던 사람이 잠시 떠올랐다.
どうだ、少年。一つ、名前のある青春でも作ってみるとしようじゃないか。
선배가 머리카락을 넘긴다. 그 기고만장한 얼굴은 몹시 믿음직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편안하고 유쾌하게 만들었다.
알겠어요, 선배. 해보죠.
머리끝까지 흥이 올라온다. 힘차게 대답했다. 오늘 밤이 너무도 기대된다.
よしよし。
선배가 벌떡 일어나 벽 쪽에 두었던 화이트보드를 드르르 끌고 온다. 이전에도 몇 번 사용했던 화이트보드라 보드엔 자석이 몇 개 붙어 있었다. 통칭 시노노메 선배의 전용 보드. 사실 나 혼자 속으로 그렇게 부르는 거다.
뭘 하시려고요?
선배가 전용 보드 앞에 서더니 어디선가 안경을 꺼내어 적용했다.
ふむ、いい感じだ。
선배가 안경 쓰는 거 되게 오랜만에 봤어요.
レア歌のだからな。今のうちによく眺めておくといい。
후훗. 선배가 안경을 축, 쓱 축혀 올리고 멋진 표정을 짓는다. 잘 어울린다.
선배는 의외로 상황을 중시하는 스타일이시네요.
<laughs> 無論だとも。こういうのは楽しまなくてはな。それに、人は感情に左右されるものだ。楽しい時は何でもやれる気がするものだよ。ま、反対に、これから迫る高校受験、大学受験では緊張の連続で普段の力が出ないというのだからな。存外、感情なんてのはややこしいことこの上ないな。
선배, 아직 고교 입시도 대학 입시도 안 하셨잖아요.
何？聞いた話だ。話を続けるぞ。
네.
선배는 펜을 쥐고 손가락으로 빙글 돌렸다. 정말이지 이 사람은 하는 행동이 전부 다 멋있다. 머리카락을 넘기고 펜 뚜껑을 연다. 뚜껑이 열리며 똑 하는 소리가 난다.
ではまず。
선배가 보드 상단에 커다랗게 그리고 예쁘게 글자를 쓰기 시작한다. 살랑살랑 상반신을 흔들고 있다. 기분이 아주 좋아 보인다. 신체와 머리카락과 리본이 저마다 다른 속도로 흔들린다. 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무슨 글자가 나타날지 기다렸다.
さ、会議を始めるとしよう。ことの葉サークル重要会議だ。トップシークレットだぞ。
선배가 보드 옆으로 비켜서자 전체 문장이 드러났다. 펜 뚜껑을 닫고 보드를 두 번 탁탁 두들긴다. 보드에 쓰인 문장은
심야 학교 침입 작전 천체 관측편.
침입 작전. 상당히 본격적이네요.
그런데 의외로 어린애가 붙일 만한 명칭이라 살짝 웃음이 나왔다. 우리도 중학생이다. 어린애 같은 게 당연하다고 억지로 납득한다. 우린 아직 어른이 아니야. 선배도 어른스러워 보이지만 사실 속은 중학생이다. 가끔씩 이런 면이 보이면 즐겁다.
なんだ、不服か？
선배가 심통난 표정으로 째려본다.
아니요, 그럴 리가.
황급히 손을 휘젓는다.
では、計画について話していこうと思う。
펜 뚜껑을 열어 다시 보드에 글씨를 써내려간다.
まず、集合場所は学校のすぐ近くの公園だ。場所はわかるな？
네, 알아요. 놀이기구가 거의 없는 그 공원 말이죠.
ふふ、正解だ。
선배가 집합장소, 공원, 놀이기구가 거의 없음이라고 보드에 쓴다. 굳이 놀이기구 얘긴 쓰지 않아도 될 텐데. 하지만 그런 선배를 보고 있자니 미소가 지어진다.
さて、時間はどうしたものか。
그러게요. 선생님이 모두 돌아간 다음이 좋을 것 같은데요.
ふむ、それが妥当だが、教員が全員帰るということは、窓や扉にセキュリティがかかることになる。犯罪は私には犯せないよ。
그, 그런가요? 하긴 그것도 그렇네요.
보안, 미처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다.
그럼 선생님이 최대한 돌아간 다음에.
うむ。だが、それは却下だ。
네?
단칼에 기각당했다.
どうせなら、そのセキュリティまでも突破してこそ侵入とは思わないか？
어, 그거야, 그렇죠. 근데 괜찮나요?
아까 범죄는 안 된다 하셨는데?
一つ考えがある。君は心配しないでいい。
선배가 그렇다 하시니 뭐 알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니 믿자. 선배가 집합시간 아홉 시 언저리라 썼다.
그런데 선배,
ん？
부실 열쇠는 선배가 갖고 계시지만 옥상은 어떻게 들어가나요? 이 학교는 애니메이션이나 만화처럼 개방되어 있진 않아요.
대부분 학교는 옥상에 갈 수 없게 해둔다. 당연히 이 학교도 마찬가지다. 딱 한 번 학교에 입학했을 때 교내 견학으로 간 적은 있다.
無論、私が持っている。当然だろう？
정색하며 말한다. 주저없이.
그렇구나. 당연히 그렇겠네요.
뭐 이럴 거라서 예상했다. 어떻게 입수했는진 묻지 말도록 하자. 덧붙이자면 이 부실 열쇠도 선배가 복제한 것으로 보인다. 원래 부실 열쇠는 교무실에서 보관하니까. 동아리 시간에 누군가 빌리러 가는 것이 원칙이지만 일일이 가지러 가는 것이 선배는 귀찮은 모양이다. 게다가 가지러 간다면 자기가 먼저 부실로 올 수 없지 않겠냐고 전에 말씀하셨다.
君が心配することは何もない。大船に乗っているつもりでいたまえ。
선배가 안경을 쓱 추켜 올린다.
さて、侵入してしまえばこっちのものだ。部室へ望遠鏡を取りに来て屋上へ向かう。あとは夜の学校で天体観測としゃれ込もうじゃないか。
선배가 웃는다.
침입 계획을 대대적으로 작성한다. 중대회의 치곤 빠르게 결론이 나버렸다. 애초부터 선배 머릿속에 완벽한 계획이 있었을 것이다. 선배 앞에서 불안이나 걱정은 불필요하다. 남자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쓸, 씁쓸함은 조금 있지만 그런 건 있으나마나 한 것이다. 그래서 나는 언젠가 시노노메 우타노의 애완동물이냐는 소리까지 들었었다. 그 말 자체에 반박할 생각은 없다. 하지만 속으론 분명히 찝찝함이 있었다. 그리고 그 속마음이 선배가 알아챌 만큼 표면으로 드러냈던 모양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선배는
どうした少年。
에? 아, 아, 네?
갑작스런 부름에 화들짝 놀란다.
いや、君がぼーっとしていたものでな。なんだ、その、
어?
楽しみじゃないか？
선배가 어깨를 떨구며 의기소침해한다. 우울한 효과음이 들릴 것만 같다. 기분 탓인지 머리카락과 리본도 축 늘어진 것처럼 보인다. 오랜만에 쓴 안경까지 주르륵 미끄러져 코끝에 걸쳐있다.
아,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무조건 기대되죠. 선배랑 밤에 천체 관측을 한다고요. 게다가 아무도 없는 옥상에서 기대감 말고 다른 생각이 있을 리가요.
아, 또 쓸데없는 사족이 붙었어. 나는 입이 제멋대로 움직이는 것을 느끼며 그렇게 자책한다.
<laughs> そうだろう。楽しみじゃないわけがない。無論だとも。
선배는 금세 기가 살아 안경을 올리고 머리카락을 탁 넘겼다. 이렇게 보면 생각보다 감정이 풍부한 사람인데 언제나 쿨해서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진 않지만 좋아하는 일에는 일희일비하기도 한다. 이런 걸 보면 선배도 중학생이란 게 느껴진다. 뭐 선배는 대체로 일부러 과장되게 행동하는 감이 있지만
네, 기대되네요.
그런 건 잘 알고 있다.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난 이곳에 있다.
では、
선배가 다시금 안경을 쓰고 올린다. 눈매가 진지하다. 순간 긴장감이 흐른다.
今から今回の天体観測にあたっての最重要項目を君と話し合わねばならない。
무심코 침을 꼴깍 삼킨다. 선배는 중차대라 쓰인 자석을 보드 끝자락에서 끌어와 정중앙에 딱 붙였다.
오, 묵직한데요.
ああ、無論だとも。最重要だからな。
여느 때보다 진지한 표정. 중차대 자석을 쓰는 건 꽤 오랜만이다. 거슬러 올라가자면 이 동아리 이름을 정하던 때까지 올라갈 것이다. 그만큼 쓰이지 않았던 자석. 선배는 안경을 벗어 책상에 두었다.
ふむ。
늠름한 표정으로 내 얼굴을 빤히 바라본다. 멋진 얼굴에 심장이 두근거린다. 이 늠름함에 과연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당했을까? 상상하기 어렵지 않은 일이다. 난 선배의 말을 기다렸다.
少年、最後の議題だ。
다시 대량의 침을 꿀꺽 삼킨다. 잠시 기다리니 선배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おやつは何円までにしようか。
아, 이 사람 천체 관측을 정말 크게 기대하고 있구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정해볼까요?
うむ。
끄덕거리는 선배를 보고 오늘 천체 관측은 반드시 즐거울 것이라 확신했다.